전도 모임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아가서 8장 7절 말씀입니다. 아가서 8장 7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본문 말씀을 세 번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가서는 시가서라고 분류되는 시편, 욥기서부터 시작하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 그리고 아가서까지 해서 5개의 성경을 시가서라고 이야기해서 그의 형식도 운문으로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어떤 감정 그런 것들을 마음을 표현했다고 해서 시가서라고 이야기하는데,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용을 가만히 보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전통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 둘 사이의 사랑의 관계를 대유해서 표현하고 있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반부에는 남녀 간 결혼하기 전에 어떤 열정적인 사랑에 대해서 서로를 찾고 갈망하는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나와 있다면, 후반부로 넘어가면 결혼 후에 완숙하여 서로를 신뢰하고 그들을 찾는 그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아가서가 쭉 한번 읽어보면 어떤 분들에게는 읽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유가 서로 간의 대화로 이루어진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 중간에 마치 뮤지컬처럼 코러스라고 합창단이 등장해서 어떤 노래를 같이 하는 부분이 있어요. 솔로몬이 이야기하면 그 솔로몬의 이야기에 대해서 와, 정말 그래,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네, 이렇게 합창단이 코러스를 넣어서 찬양을 하기도 하고, 또 술람미 여인이 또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와, 정말 그렇게 사랑으로 남편을 찾는구나, <laughs> 다시 합창단이 나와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쭉 그런 표시가 없이 읽으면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일까, 어떻게 따라가야 할까 싶기도 하지만, 그런데 이게 대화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뮤지컬의 대본처럼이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쉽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에 대해서 쭉 진행되는 것을 보고 거의 말미에 과연 이 두 사람의 사랑은 놀랍구나. 신분을 넘어서고 환경을 넘어서는 이 사랑이 정말 놀랍구나라고 이야기하는 합창단의 노래 중에 한 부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약속으로 붙잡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붙잡고 싶은 것은 환경을 넘어서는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왕인 솔로몬과 포도원을 돌보고 있었던 술람미 여인이 신분상의 차이가 엄청 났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외모를 꾸미지도 못하고 있다고 술람미 여인의 탄식을 보아서도 그녀가 어떤 여인으로서 매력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가꿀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었던 것으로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이 그녀를 보았을 때 한눈에 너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왕의 복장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남자의 모습으로 찾아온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또 그렇게 사랑에 빠지는 것을 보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신분을 가지고가 아니라 이 환경과 어떠함을 뛰어넘는 사랑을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이고 우리와 맺기 원하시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한 400년 전에 엘리자베스라는 여인이 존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불꽃 같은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에는 의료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인이 죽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뭐 남자들도 마찬가지였지만 아이를 낳는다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여성들이 조금 더 체력적으로나 건강으로 힘든 부분이 많이 있었을 텐데 이 존이라는 사람은 이미 내 아이의 아버지였어요. 사별을 하고 나서 두 번째 엘리자베스라는 여인을 아내로 맞게 되었는데 이 존이라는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데 특별한 마음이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엘리자베스가 첫 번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존에게는 다섯 번째 아이가 이제 태어나려고 할 때 6개월 임신 중에 감옥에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감옥 생활이 엄청 고되고 힘들었습니다. 요즘은 나라에서 세금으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뭐 필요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당시에는 감옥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자비량으로 해야 했었거든요. 그 자비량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세탁도 가족들이 다 해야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 먹을 것도 가족들이 다 해야 되는 거고, 뭐든지 다 이제 가족분들이 다 이 공양을 해서 다 먹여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임신 6개월 된 아내가 무거운 몸을 이끌고 이 존이라는 사람을 계속해서 먹여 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씀 전하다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 때문에 그랬다는데, 그러니 그게 참 그렇게 하더라도 얼마나 이게 고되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남편이 어떤 습관 때문에 힘들다고 하고 끝날지 모르는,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런 관계나 가난 때문에 힘들다고 하지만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이 삶이 거의 20년 동안이나 진행이 됐어요. 결혼 생활을 20년 하는 동안 실제로 이 남자가 나오면 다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다 보면 다시 잡히고, 그러면 또 수감 생활을 하고, 그러다 풀려나오면 다시 또 말씀 전하고, 그래서 20년 동안 이 두 사람이 같이 산 실제 햇수는 3년 정도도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여러 사람들이 기록에 보면 특별히 조지와 캐런 그랜트라는 두 분이 엘리자베스를 묘사할 때 고생과 궁핍에 단련된 그녀가 박해와 오명을 딛고 믿음과 헌신으로 남편에게 격려와 위로와 감회의 목소리가 끊임없이 되었다. 이렇게 계속 사랑을 표현했다. 이들의 결혼 생활에는 언약의 우정이라는 강한 유대가 있었고 사랑이라는 정서적인 유대도 함께 돋보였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유명한 존 번연과 엘리자베스 번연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가 평생을 감옥에서 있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았던 이유가 엘리자베스라는 여인이 끊임없이 자기를 사랑해주고 믿어주고 의지하고, 자기가 그렇게 감옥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어 보여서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쓰고, 설교를 못하니까 쓰고, 많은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고 하나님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일들이 두 사람의 사랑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사랑에 대해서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우리들도 사실 그런 뜨거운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게리 토마스라는 분이 그냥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할 때 본인의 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내가 첫 아이를 가졌을 때 이 게리 토마스라는 분이 박사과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거 사양하게 됐어요. 왜? 아내가 임신하고 있으니까 누군가 돈은 벌어야 하니까 박사 기회 내려놨다는 겁니다. 이제 새 아이의 아버지가 됐을 때도 전임 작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재정적인 거 있어야 되니까 포기하고 여전히 여러 일들을 계속 해야만 했고, 10년 가까이 직장생활, 부업까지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아이들을 같이 해야 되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꿈도 명확하고 자기가 해야 될 일도 여러 개가 하고 싶은 일도 많지만 내가 아이들을 부양해야 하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40대 때는 어느 신학교에 주제 작가가 되어달라고, 전속 작가가 되어달라고 이런 이야기도 들었는데 아주 너무 좋은 기회였지만 이걸 하게 되면 아이들과 떨어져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내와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원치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이고 뭐 여러 가지가 참 좋았지만 그냥 사양하게 되고, 왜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게 너무너무 싫으니까. 그래서 평생 그렇게 뒤에 있으면서 자기가 생각하기에 먼 길을 돌아온 것 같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들은 다 그래도 그 시간과 때에 맞춰서 이루어 주시더라. 근데 저는 그 이야기 읽으면서 아, 맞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지만 아이들에게 혹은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로 인하여서 부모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에 대해서 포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게 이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 사실 이런 거 전부 다 이유를 생각해 보면 이거 사랑하기 때문이지. 그 의미를 이미 우리도 알고 붙잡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주님과의 사랑도 똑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꽃 같은 사랑으로 다가오시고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것을 보며 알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의 사랑을 이야기하실 때 우리의 환경과 형편을 넘어서서 사랑하신다는 거, 우리가 그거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아가서를 통해서 같이 붙잡고 싶은 것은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이 있더라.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사랑에 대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주어도 바꿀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멸시를 받게 될 거다. 오히려 비웃음을 받게 될 것이다. 이거랑 이거랑 바꾸자고 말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게 될 거라고. 왜? 사랑은 사랑하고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사랑하면 상대편도 나를 사랑해 주기를 본능적으로 우리는 원합니다. 내가 사랑해 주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 나도 사랑받기를 원하지요. 짝사랑은 힘이 듭니다. 그 외에 아무것도 사랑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내가 믿고 있는 신뢰를 신뢰로 같이 받기 원하고 사랑을 사랑으로 받기 원합니다.
칼 막스라는 사람이 공산당 선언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미혹을 주기도 했지만 그 사람이 자기의 상황과 사람의 상황에 대해서 예리하게 단편적으로 표현한 구절 하나가 있습니다. 사랑과 관련돼서 그런데 경제학 철학 수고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화폐라는 편에 인간을 인간으로서 전제하고 세계에 대한 인간의 관계를 인간적 관계로 전제한다면 그대는 사랑을 사랑과 교환하고 신뢰를 신뢰와 교환할 수 있을 뿐이다. 또한 그대가 예술을 향유하고자 한다면 그대는 예술적 교양을 갖춘 인간이 되어야 한다. 만일 그대가 사랑을 하면서도 상대방의 사랑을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면, 다시 말하자면 그대의 사랑이 사랑으로서 발현되면서도 상대방의 사랑을 산출하지 못한다면, 그리하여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대의 삶을 표현했는데도 이를 통해 그대를 사랑받는 인간으로 전화시키지 못한다면 그대의 사랑은 무력한 사랑이요 하나의 불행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아마 이 칼 막스라는 사람이 사랑을 하다가 실제 이런 아픔을 겪은 것 같습니다. 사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을 때 느낀 마음, 화폐는 똑같이 화폐가 1,000원어치의 물건과 1,000원짜리 돈과 그렇게 바뀌어질 수 있듯이 사랑은 사랑으로만 바꿔질 수 있다. 이 칼 막스라는 사람이 그런 고민을 이렇게 했더라고요. 이 사람의 끝 이야기까지가 아니고 이 부분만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에 대해서 주시는 내용을 깨닫게 되는 참 중요한 시선을 하나 주더라고요. 다른 거랑 바꿀 수 없더라. 다른 거랑. 하나님이 우리 주시는 사랑을 사랑으로만 바꿀 수 있더라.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뭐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셨느냐? 가만히 보니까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대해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더라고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도 어떠함과 상관없이 자기의 목숨을 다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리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고 확증하도록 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사랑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여 주셨으니까 그 사랑에 맞춰서 주님을 사랑하도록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 사랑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엄청난 사랑을 받고 누린다면 그 사랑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뭔가 할 수 있다면 그게 너무도 큰 기쁨이 될 거예요. 너무도 큰 기쁨이 될 거예요. 그 사랑에 대해서 누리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조금 하려고 해도 내가 이거 진짜 과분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까운 마음이 들고 그런 생각이 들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분을 생각하면 그게 놀라운 은혜이고 기쁨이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아가서 8장 7절 말씀을 단기 선교 갔을 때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 단기 선교를 처음으로 가게 됐던 이유가 일본에 쓰나미가 나서 일본 땅을 가게 되었는데, 그전에는 일본에 갈 일이 없었습니다. 뭐 가고 싶은 나라도 딱히 아니고 그냥 안 갈 이유도 없지만 가야 될 이유도 없는 그냥 그런 나라였는데, 일본보다 더 힘든 나라로 단기 선교 가는 게 맞다라고, 그래서 교회에서 여러 단기 선교 갈 일이 있으면 그러면 보기에 가장 힘든 곳, 안 가려고 하는 곳, 잘 사람들이 고생이나 과정 이런 것들 때문에 좀 회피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 내가 가고, 일본은 그래도 좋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쓰나미가 나서 갑자기 복구 작업이나 이런 데 가야 한다고 하니까 정말 아무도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당시에 후쿠시마 발전소가 막 부글부글 끓고 있었고 뭐 한참 그럴 때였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거기 가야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제가 가죠. 그래서 가게 됐습니다. 근데 처음 갔을 때 너무 처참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아, 제 눈앞에 보여진 이런 것들이 쓰나미로 다 쓰러져 가고 있고, 그리고 자위대 분들이 여기서 막 이런 시신들을 수습하고 이런 것들을 가서 정말 생생하게 다 볼 수 있었어요. 함께 갔던 목사님들이 아무 말씀 못하고 다 기도만 하고 왔습니다. 뭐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는 것과 실제로 그 자리에 피해 현장에 가서 이렇게 서 있는 것 자체가 압도당하는 그런 마음의 슬픔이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그곳 한 곳에서 기도하는데, 야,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뭐라고 설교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는 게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이 될 수 없는데, 근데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하기도 너무 끔찍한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그래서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그래서 그 해에 하나님께서 제게 일본을 몇 번 더 방문하게 해주셨습니다. 첫 해에는, 첫 번째 방문할 때는 누군가 방문해야 한다는데, 당시에 제가 맡고 있었던 부서 중에서 젊은이 교회에서 젊은이 교회 사역자 가라 갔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계속 더 나빠졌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후쿠시마 발전소의 방사능 피폭이나 뭐 이런 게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 여행 제한까지는 아니더라도 못 가게 하고 막 그랬거든요. 두 번째 갈 때는 자원자를 받았어요. 가실 분 있으면 가시라. 정말 아무도 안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들에게도 원하는 분 있으면 가시라. 청년들 인솔해서 가야 되니까, 복구 작업하러 가야 되니까. 거짓말처럼 아무도 안 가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가신다. 근데 어떻게 해요? 약속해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또 갔어요. 이미 버린 몸, 이미 이제 뼈를 따뜻하게 방사능으로 <laughs> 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 제가 가겠다고 했어요. 두 번째 가서 삽으로 정말 많이 팠습니다. 뭐 파고 복구 작업하고 그렇게 해서 그에 또 뭐 총 3번인가 그렇게 가게 됐어요. 자원자가 없어서 가기는 누가 청년들 데리고 가야 되는데 한 번씩 청년들은 가지만 저는 그 땅 3번 밟았거든요. 3번, 4번 밟았습니다. 근데 거기에 가다가 아주 피해 현장 중에서 바로 해변가에 있는 제일성서 침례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어요. 미네기시 히로시 목사님이라는 분이 당시 66세 되시는 목사님이 목회하시던 그런 조그만한 일본 교회가 있었습니다. 바로 옆에 뚝방이 있었고 그거 넘으면 바로 바다였어요. 그러니까 쓰나미가 몰려오니까 완전 이게 뭐 싹 다 쓸려갔죠. 50m, 100m도 안 되니까요. 딱 그 자리에 섰는데 건물은 정말 싹 없고 거기에 화장실이 있었던 자리에 타일 그리고 이런 밑에 뭐 깔았던 다다미 바닥만 남아있는 거예요. 기둥 섰던 그런 모퉁이돌만 남아있고 건물이 거짓말처럼 싹 없어졌어요. 그 근방이 전부 다 물에 떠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 잔에서 찾아보니까 시계가 2시 46분이 딱 찍혀서 다 멈춰서 고장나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그때 쓰나미가 몰려왔거든요. 그 시간이 딱 그냥 시계가 그대로 딱 멈춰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예배 드리는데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성도님들이 하나씩 하나씩 처음에는 뭐 성도들만 모이다가 피해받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하여서 구호물품이 나눠지니까 일본 분들도 교회에 나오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곳은 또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건물도 없으니까 비교적 게센누마라는 곳의 시내로 해변에서 조금 먼 데로 모여서 공장을 빌려서 예배하고 있는데, 야, 그곳에서 여러 간증들이 너무 마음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막 정신적인 트라우마 때문에 사랑하는 이가 바로 눈앞에서 물에 휩쓸려가는 걸 보고, 그러니까 이 뭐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뭐 누구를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데 가서 복음으로 위로해드리고 찬양으로 위로해드리고 계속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그거 기다리면서 사시는 분이 그때 당시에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공장도 쓰나미 피해가 있어서 한 2m 되는 곳에 물이 이렇게 차 있더라고요. 물이 이렇게 막 물이 찬 흔적이 남아 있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깜짝 놀랄 현판 하나를 봤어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었어요. 쓰나미가 나고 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이 있고 하는데 이분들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게 될 것이다. 와, 제가 그 자리에서 쓰나미가 많은 물이 휩쓸어가고 홍수보다도 더 무서운 그 일이 일어난 그 자리에 믿음의 사람들이 고백하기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할 거야. 홍수라도 삼키지 못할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시는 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거, 이거 삼키지 못할 거야.
제가 그거 보면서 마음속에 막 감동이 돼서 막 펑펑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너무 이렇게 사랑하고 계세요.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살 수 있는 게 더 열심히 해야지가 아니고요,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해야지라고 결단하는 거예요. 뭔가 더 많은 일을 하고 했으니까 뭐 더 그것에 대한 뭐 책임과 의무가 먼저 아니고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많은 물도 끄지 못하는 이 사랑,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사랑에 대해서 나도 주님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사랑을 사랑이랑 바꿀 수 있으니까 내가 주님 사랑의 마음을 받고 나도 주님을 사랑해야지. 그게 주님께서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회복하고 싶으신 걸 거예요. 우리가 어느 순간에 사랑하니까 하나님 이거 할게요, 이거 할게요, 그러다가 하는 것에만 목숨을 걸어서 그걸 해야만 사랑한다고 생각할 때도 주님께서는 마음에 대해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시는 거 붙잡고 누리고 주님과 함께 온전히 사랑 가운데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기 전에 오늘 본문 말씀을 세 번 같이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 나눠서 기도할 텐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의 상황과 어떠함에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마음을 열어서 신뢰합니다. 받아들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 삶을 바라볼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먼저 우리가 좀 인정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가 고통의 고난의 현장이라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우리가 의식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도 어려움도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눈으로 우리에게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에 먼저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